안녕하세요. 왜 시-, 어, 아! 왜 그러,
덤비 덤비 덤비세요.
왜 그러세요? 시작부터 왜 덤비세요를 하고 계세요?
아! 덤비 덤비 덤비세요.
자, 아무튼 슬랩 타워 이 탄이거든요.
<laughs>
오늘은 누가 이길지 또 해봅시다. 어? 뭐야? 어?
와우, 요 안에 다른 손이 있어.
맞아, 원래 이런 게 있어.
비밀 손이 있어.
어. 아, 어렵다 이거. 두꺼비. 두꺼비 회오리 어떡해?
나 마지막 거 실패했어.
왜 이렇게 잘해? 뭐지?
오케이.
어! 아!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하는데? 뭔데?
아, 마지막에 한 칸 점프를 못했어.
이렇게? 어.
에이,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
이게 중요한 거야. 오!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먼저 가버리면 <laughs> 먼저 가버리면 그만이죠?
아!
먼저 가버리면 대공이한테 싸다구도 안 맞고 문제 없죠?
아이, 평화롭게 가요.
좋아요.
평화롭게 해요. 왜 그러세요?
오늘은 평화롭게 해요. 어?
어디지, 누나?
나 위에 있는데?
에?
난 너가 보이는데?
아이, 매너로 같이 가요.
아우, 너무 쉽다.
아!
에? 에이, 설마. 기다려줄게.
아니, 뭐야, 폐관수로 냈나? 왜 이렇게 고수됐지?
아이, 저기 오고 있네.
조심하세요.
<laughs> 어이지, 어이지, 잘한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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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어. <laughs> 에?
타닥, 타닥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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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!
아!
아, 완전 밑으로 떨어져 버렸잖아.
<laughs> 이걸 바라고 있던 게 아니었나.
아니야. 같이 가야 된다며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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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기다려줬는데 왜 나 떨구냐고. 대답해.
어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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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대답해.
어이?
기다려줬는데 나 왜 떨궈서 대답해.
그럴 수 있죠.
그럴 수 있죠? 그게 대답이 된다고 생각해?
일단 올라올 때까지 기다릴게.
그래. 뚜루루루 뚜 뚜루루루 뚜 뚜루루 뚜 뚜루 뚜루루 뚜 뚜.
오, 잘하는데.
이 정도야 껌이지.
지금!
아! 아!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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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으! 으!
이게 안 돼?
뭐 하는 거야?
아, 아깝구만.
뭐 하는 거야?
그럴 수도 있죠. 왜 그러세요?
그럴 수도 있죠? 씩씩.
오, 아!
에? 에이, 설마 떨어졌겠어? 오케이.
안 돼!
어? <laughs> 뭐지? 뭐 보였는데? <laughs>
에?
선생님 뭐가 보였어요?
어디 계세요? <laughs> 같이 가요.
저요? 저 보라색, 어, 파랑색이에요. <laughs>
파랑 맨 아래 아니야? 아, 저 있네?
녹색이에요, 녹색.
오, 잘 가는구만.
하하.
아, 아, 오, 에?
<laughs> 어? <laughs> 뭐, 뭐, 뭐지?
어, 에?
뭐, 뭐가 떨어졌는데?
에? 이거를, 아니, 떨어져?
휴, 떨어져서 그 뒤에 싸다고 안 맞아서 다행이다. 휴.
왜? 같이 가, <laughs> 같이 가요.
안 가, 안 가. 같이 안 가. 나 혼자 갈 거야.
아, 평화롭게 같이 가야죠.
도망가, 도망쳐. 엄태경한테서 도망쳐. 내 남친한테서 도망쳐. 가까이 붙어 있으면 소, 싸다고 올라와. 휴, 휴. 도망쳐, 도망쳐.
아!
기다려야지 사라지는 블럭인데. <laughs>
오, 오, 아! 아! 아, 아.
에? <laughs>
아, 놀면서 하니까 이거 큰일 났다.
얼마나, 얼마나 못하나 보러 왔.
아! 왜?
뭐야, 보라색이네. 금방 오겠네. 근데 왜 손을 들고 있는 거야?
<laughs>
집어넣어.
아!
<laughs> 에이, 답답해.
에? 대신, 대신해준다.
에이, 답답해.
오? 오!
이렇게 해야죠.
아니, 현실 개고 와서 훈수를 하고 가?
정말 이지하네.
아!
에? 뭐야, <laughs> 뭔, 뭔 일이야? 뭔데, 뭔 일인데? 왜 저 밑에 있는데 분명히 올라가게 해줬는데 왜, 왜 저 밑에 있지?
이게 마우스를 회전해서 가는 것보다 그냥 키보드로 딸깍하는 게 낫네.
어? 되게 특이하게 한다. 회오리.
<laughs>
<laughs> 회오리 진짜 특이하게 한다.
뒤로, 뒤로 하기 어때?
오지마. 손 넣어.
벌써 마지막인가?
손 넣어. 어, 마지막이야. 손 넣어.
아니, 마지막 대결은 여기가 아닌.
저기 위에서 하자.
그래. 더 앞으로 가라.
여기가 빨간색에 닿으면 죽는 애야.
어, 그래?
점프를 잘해야 돼. 근데 얼음블록이야.
싸다고 못 잡아!
아!
어? 어?
야!
<laughs>
<laughs>
어, 뭐야? 아니, 이거를 어떻게, 어떻게 살았어? 뭐야?
이게 컨트롤이야.
가자. 아!
<laughs>
<laughs> 그냥 나 죽었어.
우리끼리 싸우면 안 되는 곳이야, 여기는.
그래, 맞아. 우리끼리 싸우면 안 되는 곳이야.
아!
에?
아!
에?
<laughs>
<laughs>
어, 이거 악랄하네. 다시 한번 가봐야겠구만.
아! 아, 마지막 점블록 실패했어.
평화롭게 가자고.
평화, 평화.
어, 근데 저기 싸다구 좀 궁금하긴 한데? 아, 잘가.
<laughs> 아, 점블록을 진짜 못하겠네.
나는 이 본게임을 깨겠어. 어.
오도도도도도도도도. 오이, 오이, 얍, 얍.
어? 벌써 여기까지 왔어?
우뚜뚜루뚜루뚜루 뚜.
빠! 어? 어?
<laughs> 예. 아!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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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아, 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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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만해, 그만해.
가자. 깨보자, 이거.
알았어.
어!
아!
아! 가속도를 받아야 되네. <laughs> 에? 나랑 같은 생각을?
떨어졌다.
끝나고 여기 오기?
에이.
어, 이거 두꺼운, 잠깐만, 다시.
아이고.
아!
에? <laughs>
<laughs> 예? 저,
아! <laughs>
저 싸다구를 얻겠어. 아, 아, 점프를 못했어.
에.
옆으로 뛰겠어. 호잇, 호잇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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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케이!
와! 얻었어!
덤벼라, 쁘허.
어, 안 싸울 거야. <laughs> 나 녹색이야.
어딨어? 어? 내가 저거를 깨는 동안 몰래 올라갔다고?
어! 나 다 올라왔어. 그 구간이야.
어.
나 먼저 간다.
가져가요.
기다려.
우리의 마지막 도전이에요.
알았어. 와, 근데 여기 진짜 어떡하지? 저렇게 많은데 심지어 맨 끝에 빨간색, 노란색, 초록색, 파란색 중에 하나 찍어야 되는데.
이번에야말로! <laughs>
뭐냐!
어, 성능이 좋구만.
뭐냐고!
내가 먹은 이거. 내가 깰게. 아, 바로 그냥 첫 번째 빨간색에서 삼아. 아, 어디 계세요?
아!
연속 두 번.
아! 이거 그거 겁나 좋아. 나 막 통통통 튀어.
어, 다른가? 이 정도? 에?
어?
어?
똑같네. 에?
하! 아, 이거 공중에서 점프하면은, 아, 깐트롤 할 수 있네. 아, 이런 기술이 있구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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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제대로 맞으면
제대로 맞으면 그렇게 돼. 아!
<laughs> 이게, 이게 휘두르는 걸 피한다고 안전한 게 아니야.
<laughs> 아! <laughs>
남아있어, 효과가.
맞아. 맞아.
자, 아무튼 결국 태프 둘이서 싸우다가 또 마지막에 갑자기 어려운 게 나와가지고 오늘의 도전 삼십 분 타임 어택 도전에 실패해버렸고요.
맞아요. 실패했어요.
아, 아, 하지만 뭔가 점점 실력이 늘어나고 있다.
실패했어요. 아!
에? 뭐야, 제대로 맞았네? 자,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에? 할게요. 그럼 안녕.
안녕.